광복절 특집으로 마련한 심도 있는 세상 읽기, 우리 지역을 뜨겁게 달군 핵심 이슈 들여다봅니다. 굿모닝 이슈 브리핑. 광복 팔십 주년 오늘 굿모닝 피플에서는 일제에 의해 시작돼 해방 이후에도 사십 년간 수천 명의 소년들이 지옥 같은 악몽에 시달려야 했던 곳, 바로 선감학원의 실체에 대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 상임위원이십니다. 이상훈 변호사 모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이상훈 변호사입니다.
예, 우선 변호사님, 이 지금 과거사 정리위원회 요거 어떤 곳인지 우리 청취자분들께 좀 간단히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그 약칭으로는 진화위 또는 진실화해위원회라고 하는데요. 여기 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국가기구입니다. 이게 공무원 신분이고요. 국, 과거의 국가폭력을 전담해서 조사하는 국가기구입니다.
음,
근데 우리나라가 특유하게 또 특별히 이런 기구를 구성한 이유가 있는데요.
예.
오늘도 이번에도 광복절이니까 이제 과거의 식민지배 일제강점기 시대를 거쳤다는 거 다 아시고, 그 다음에 저희 내전이 있었죠.
음.
그 다음에 또 독재가 있었, 있었지 않습니까?
네. 어.
이제 이런 이제 기구한 역사 같은 경우 가슴 아픈 역사가 굉장히 오랫동안 됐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오히려 국가에 의한 폭력이 있었던 경우가 꽤 많았고요.
어.
뭐 의문사라든지 이런 게 있었고, 그거로 인한 인권 침해 사안을 국가 차원에서 조사를 하자라고 해서 한시적으로 설립된 기구입니다.
예. 음. 예, 그렇군요. 아니, 그렇다면 변호사님께서는 이제 오늘 이 선감학원 사건 관련해서 얘기해 주시려고 할, 하실 텐데, 이 뭐 과거에도 이런 좀 관심이 좀 있으셨던 거예요?
어, 기본적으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관심은 기본적으로 있었고요.
어.
근데 마침 이제 이 국가기구에 들어가서 상임위원으로 활동을 하면서 저희가 상임위원이 두 명 있습니다.
음.
한 분은 한국전쟁을 담당하고요.
예.
한 분은 인권침해를 담당하는데 제가 인권침해를 담당하면서 선감학원 사건도 이제 조사를 이제 책임졌습니다.
아. 아, 그러시군요. 네네, 알겠습니다. 어, 이 최근 경기도가 이 선감학원 피해 사례를 확인해 가고 있는데, 이 이전부터 이 진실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에서도 이 선감학원 사건 들여다보고 계시지 않았습니까?
네네.
이 선감학원 사, 사건, 이거 좀 어떤 사건인지 알려주십시오.
아, 선감학원 사건은 아마도 지금 종전에 한번 여기 방송에서 나오신 또 위원님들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그때는 이제 우리나라 정부가 수립된 이후에 이제 아동 인권 침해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고, 그게 여태까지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오늘 제가 주로 말씀드릴 부분은 일제 강점기 시대부터 이 선감학원이 이제 계속적으로 운영이 됐고요.
음. 예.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선감학원은 외딴 섬에 아동들을 강제로 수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거기서 운영을 한 그렇게 했던 그 아동 강제 수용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예. 어, 예.
위치를 보시면은 대부도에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시화 방조제 이제 지나면은 대부도가 나오죠.
예.
대부도가 나오면은 거기 여러 가지 섬들이 이제 흔적이 남았습니다. 뭐 불도, 탄도, 선감도 이런 흔적이 남았는데, 그거는 옛날에는 대부도하고 나머지 세 개 섬이 다 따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어.
근데 지금은 간척 사업이 돼가지고 하나의 섬으로 대부도로 돼 있는데, 그 대부도 큰 현재 대부도에 대해서 경기 창작센터가 있는 곳이 바로 옛날에 선감도라는 조그만 섬에 있었던 이 선감학원입니다.
음. 예, 그렇군요. 아니 근데 이 참 안타까운 게 이 피해자가 성인이 아닙니다. 어, 보호받아야 될 어린아이들이 강제로 끌려가서 고초를 당했는데 이 사, 말씀하셨듯이 이 선감학원이 세워진 게 일제강점기였던 거죠?
그렇습니다. 일제강점기 정확하게는 사십이 년도 오월 달에 선감학원이 이제 세웠고요.
음. 예.
이게 유일하게 세운 게 아닙니다. 일제강점기에서 여러 대 여러 곳에다가 외딴 섬에다가 아동 강제 수용소를 냈는데 여기 말고 조금 더 많이 알려진 데가 목포의 고하도라고 있습니다.
음. 어. 예.
목포에 가시면은 그 서, 해, 바다 위를 건너는 해상 케이블카 혹시 타신 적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 거기 예, 유, 거기 산에서 타면은 저 끝에 도착하는 곳이 고하도입니다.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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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봤습니다. 예.
이제 고하도 내에서도 목포에서 떨어진 섬에다가 아동들을 강제적으로 수용해서 계속적으로 운영했던 거죠.
어. 음, 아.
그리고 성가, 경기도는 선감도가 바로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야, 근데 이거 아이들, 아이들을 아, 아동 강제 수용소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 변호사님. 그러면 당시 일제는 과연 무슨 명분으로 어, 당시에 어린아이들을 그렇게 외딴 섬에 가두기 시작한 걸까?
네.
이게 참 궁금합니다.
예, 그 일제 강점기에 여러 분류의 어떤 그런 어떤 우리나라 국민에 대한 그런 강압적인 행위가 있었는데 그 중에 소년 같은 경우에서는 감, 감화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교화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일제 강점기에 일본들이 이제 우리 아동 중에서 뭐 비행 청소년 이런 아동들에 대해서 교화를 시키겠다, 모아서 교육을 시-, 교육을 통해서 교화를 시키겠다, 감화원 이런 식으로 여러 군데 만들었는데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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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말씀드렸던 목포의 이제 교화도가 이제 그런 역할이고 지금 경기도의 선감도가 그런 역할입니다.
예.
근데 이거는 형식적인 측면에서만 그렇고요.
음.
실질적으로 그 내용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나라 뭐 아동을 위한 교화가 아니라 두 가지 측면이 가장 강합니다. 하나는 거기다가 아동을 이제 휴-, 훈련시키고 교육을 시켜가지고 군인으로 활용하는 거, 소년병, 예, 강제징병이라고 하죠.
어. 아. 예.
강제징병. 또 하나는 강제징용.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기 아동 같은 경우에서 조금 더 계속적으로 키워가지고 그리고 이제 무슨 삼척 탄광이라든지 탄광으로 보내가지고 맞습니다.
음. 예. 음, 그러니까 노동력 착취를 위해서인 거군요.
예, 두 가지가 주된 거고요.
와.
당장으로서는 그 당시에 아동들을 계속 수용을 하면서 그 당시에 섬을 개간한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그냥 노역 같은 경우도 실질적으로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예. 음. 네.
그래서 형식적으로는 감화사업의 일부지만은 내용적으로는 일본의 어떤 실질적으로 그 당시에 여기 회의록, 맨 처음 설비에서 회의록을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은 당시에 그냥 불황 아동들을 보호 육성하여서 대동아 전쟁의 전사로 키우겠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아이고.
대동아 전쟁은 태평양전쟁이죠.
어. 예예.
예, 태평양전쟁의 어떤 전사로 키우겠다는 것이 처음 어떤 회의록에 나와 있는 문서입니다.
음. 예. 그러니까 표면적인 거는 이제 비행 소년들을 이제 감화하겠다 하는 식의 감화 사업으로 하긴 했지만 실제로는 강제 징병, 강제 징용 차원에서 이루어진 거다. 이렇게 보고 계신데 아니 근데 이 지금 이 보니까 이 국제법에도 참 어긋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린아이들은 이제 보호받아야 될 대상인데 이렇게 뭐 명분상 이 감화 사업이라는 이유로 이렇게 강제 징병, 징용에 나가는 건 좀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어, 당연히 문제가 있고요. 저희가 이제 그 텔레비전 보면은 뭐 아이에스라든지 소말리아라든지 이런 자료 화면을 보면은 거기서 소년병들이 막 이렇게 활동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렇게 전 국제적으로 소년병을 활용하는 게 단지 그냥 병력을 동원하기 위한 목적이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소년병의 특징은 뭐냐면은 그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위험한 어떤 임무 같은 경우에 거부를 못해요. 대표적인 게 총알받이입니다.
아. 아이고 예.
예, 어차피 이제 위험한 업무에 누군가 가야 되는데 어른들 같은 게 거부하잖아요.
아 그렇죠. 음.
아이들은 거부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렇죠.
아 시키는 대로 하니까. 예.
폭탄이라든지 뭐 이렇게 그런 위험한 업무 같은 게 시키기 좋기 때문에 소년들을 그렇게 병사로 활용하는 경우가 이제 계속적으로 일어나고요.
어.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엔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소년병 기준은 열, 만 열다섯 살입니다.
어.
만 십오 세 미만의 아동들을 군인으로 활용하는 것 자체가 전쟁 범죄다라고 이제 국제 인권 협약이라든지 각종 기구의 협, 그 규칙에는 돼 있습니다.
아 예. 음. 음. 예. 그럼 이 만 십오 세 미만은 전쟁 범죄로 이 국제사회는 규정을 하고 있는데 그럼 여기 선감학원으로 끌려가는 아이들 그 나이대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네. 나이대는 기본적으로 여덟 살부터 열여덟 살인데 저희가 조사를 해보니까 과거의 자료로 조사를 해보니까 대부분 십이 세 미만이었습니다.
어. 예. 아 그래요.
예.
어 그러면 이 구체적으로 이 어떤 인권 침해를 당했는지 한번 좀 예로 들어 주시겠어요?
그때 일제강점기에 나왔던 여러 가지 자료 같은 경우를 보면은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음.
근데 일부 자료를 보다 보면은 그 안에서 당연히 외딴 섬이니까 이제 폐쇄된 공간이죠.
음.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아이들을 수용한 목적이 강제징병과 강제징용으로 이제 활용하다 보니까 그 안에서 엄청난 강제 노역과 그리고 이제 학댕이가 계속적으로 있었고요.
예. 음. 예.
특이한 거는 자료 중에서 굉장히 좀 마음이 아팠던 거는 그 아동들 같은 경우 사상을 개조한다고, 그러니까 예.
음. 아 예.
그러니까 한국 뭐 시민 뭐 이렇게 그런 걸로 사상을 개조하기 위해 가지고 거기에 반항하는 아이 같은 경우는 고문 같은 경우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음. 예. 음.
그러니까 당시에 독립운동가들에 대해 가했던 고문들이 아동들에 대해서 정신을 개조한다는 명목으로 고문도 했고요.
예. 음. 음.
그리고 노동 착취는 기본으로 돼 있고 그 과정에서 이제 빠져나가려고 이제 탈출하려는 아이동 같은 경우에서는 사망하는 경우도 꽤 많이 있었다고 그렇게 자료에 있습니다.
예. 음. 예. 어. 그럼 이 선감학원을 나와서 이게 모든 많은 아이들이 거기서 당시에 그 아이들이 거기서 많이 그 뭐 생사를 좀 달리했을 것 같긴 한데 그 당시에 그 뭐 사망자라든지 이런 통계들이 나와 있나요?
그게 좀 답답한 건데요.
어.
이제 제가 조사를 했을 때 같은 경우는 우리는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우리나라 정부 이후 설립 이후에 그 사건에 대해서만 조사를 했기 때문에 자료로만 일단 일부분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음. 네. 어.
그래서 이 선감도의 어떤 그 당시에 어떤 일, 일제 강점기 어떤 역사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다른 곳의 감, 감화사 같은 경우는 국가 차원의 조사가 돼 있지 않습니다.
어. 아 그래요?
예.
야 참 이거 안타깝고 참 참담한 일인데 그러면 어떻게 이 피해 입은 아동과 가족들에게 참 이 씻을 수 없는 인생의 송두리째 무너버 무너져 버린 끔찍한 사건인데 이 가해자 사과 뭐 당연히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 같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세요?
예, 아직까지 우리 정부 차원에서의 공식적인 조사가 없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뭐 어떤 일본 정부 차원에서 어떤 사과는 당연히 없었는데 특이한 거는 팔십구 년도에 소설이 하나가 있습니다.
예, 예. 어. 아하. 예. 음, 예.
아 선감도라는.
소설? 예.
예, 이 소설은 누가 했냐면 일본인이 했습니다. 그 일본인이 누구냐면은 당시에 원장이었던 원장 부원장이 전부 일본인이었는데 그때 부원장의 아들이었습니다.
어. 예. 아, 어떻게 보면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책을 낸 건가요?
예, 예.
어.
그 아동의 부원장의 아들이 이하라라는 분인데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자기가 옛날에도 어렸을 때 봤지 않습니까?
예. 음.
자기 같은 또래 아동들이 얼마나 학대를 당한지 받는지를 알았기 때문에 자기가 봤던 경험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어떤 그렇게 또, 또 전언 이런 걸 다 모아가지고 참회 소설을 발생했고요.
예, 예. 어어. 어. 예. 아, 참회 소설.
예, 성격이 참 소설, 소설 형식이지만 참회하는 성격으로 했던 거고요.
예. 음.
그걸 통해 가지고 자기 아버지하고 자기 그 일본 정부가 한국에서 저지른 그런 만행들 이런 거를 참회한다는 의미에서 소설을 발간을 했습니다.
예. 어. 야, 그럼 이 선감학원 문제를 하나하나 낱낱이 파헤치기 위해서는 이 아선감도 이게 하나의 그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
더더군다나 그 당시 현장에서 직접 봤던 일본 아동의, 당신 아동이니까 일본 아동의 눈으로 봤던 생생한 어떤 자료들이 좀 남아있죠.
예. 음. 아, 그래요. 근데 뭐 소설이는 이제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소설하면 픽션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좀 당연히 읽어 보셨겠지만 이 그 좀 어떻게 사실과 많이 그 뭐 합당합니까?
예.
아니면 좀 가공된 것들이 많이 있나요?
물론 이렇게 픽션 형식으로 스토리 위주가 아니라 당시에 있는 거를 그대로 이제 재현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어떤 자료이긴 합니다.
어어. 아. 예. 아, 그래요? 음, 그래요. 아, 근데 이게 참 이 더 큰 문제는 이 대부분 사람들이 이런 끔찍한 시설이 당연히 광복과 함께 사라졌을 거라고 생각할 텐데 이 계속 이어졌다는 점이에요. 광복 이후 이 선감학원이 계속 유지가 됐는데 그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아, 이게 참, 이게 당연히 폐쇄가 돼야 되는데 왜냐하면 일제 강점기의 식민지 정책으로 이루어졌던 시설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이제 광복이 되면은 당연히 그 식민지 정책으로 이루어졌던 시설을 폐쇄하는 게 맞는데 오히려 그거를 우리 정부가 또 활용을 했습니다.
음. 예. 음. 음. 예.
광복 이후에.
어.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이승만, 이제 박정희, 전두환 정권까지 계속적으로 이제 수 아동, 아동 시설이 필요하다는 이유로 과거에 식민 정책으로 활용했던 시설을 그대로 연결해 가지고 여기를 시설을 계속적으로 보호 시설을 활용을 했습니다.
어. 예. 어. 음. 예. 음. 어, 그러면 우리 정부도 일본 일제 때와 마찬가지로 가마 사업, 그러니까 비행 소년들을 교화시킨다는 이유로 명분을 내세웠던 거예요? 당시에도?
물론 가마나 교화 사업 이런 걸 명칭 쓰지 않았지만은 당시에 이제 초창기에는 물론 당연히 그때 시설도 어렵고 나라도 어렵고 또 인권의식도 발전 안 됐지만은 그렇지만은 그 과정에서 그 과거에 주되게 이제 비판받을 것 같은 경우는 사회 정화 사업입니다.
어. 어. 어.
그러니까 도시 미화 사업 이런 걸로 해서 도시에 있던 어떤 빈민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어려운 형편에 있는 사람들을 좀 배제를 시켜서 차별을 격리를 시켜가지고 그 안에서 이제 운영하는 다양한 형태의 집단 수용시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아동시설로서는 이 선감도가 대표적으로 많이 활용된 그런 경우입니다.
아. 예. 음. 예. 음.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우리 뭐 삼청교육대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면 성인은 삼청교육대, 뭐 아동은 이 선감학원 요렇게 생각 생각해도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선감학원을 아동판 삼청교육대라고도 일부 언론에서는 명칭을 하고요.
어. 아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두 개의 특징은 뭐냐면은 이런 수용시설 같은 경우에서는 이게 할당주의가 있습니다.
아.
실적주의. 그 얼마나 이렇게 해라라는
음. 아 아 그 각 아이들에게?
그 정부 공무원들에게 예, 실적주의라고 해가지고 성, 삼청교육이라든지 이런 거, 이런 수용시설이 이제 피해가 극심한 거는 저희가 선감학원을 이제 조사했을 때 실제로 보면은 고아인 줄 아는데 저희가 조사했을 때 신청인 중에서 칠십 퍼센트가 전부 다 부모가 있었습니다.
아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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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예.
그러니까 공무원들에게 올해 몇 명을 할당을 하고 그 실적에 맞추다 보니까 눈에 띄는 대로 마구잡이로만 하는 경우입니다.
아 예 마구잡이로?
그러다 보니까 이 피해가 굉장히 광범위하게 일어났고요.
음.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소년판 삼청교육대라는 이 삼청 이, 이 선감학원 같은 경우에서도 실제로 보면은 아버님이 무슨 군인인 경우도 있고 좀, 좀 황당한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음.
예, 그만큼 이제 예, 이게 무분별하게 수용을 하고 수용한 다음에 각종의 인권 침해들이 외딴 섬에서 계속적으로 벌어졌던 것이 이어진 거죠.
음 그래요. 예. 어. 야 그럼 당시에 그 실종 아들 아동 수도 막 급증했었겠네요.
실제로 많이 보면은 이 선감학원뿐만 아니라 집단 수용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거기서 그냥 억울하게 끌려가는 아동들 꽤 많았습니다.
어. 어. 어 그래요. 저희 지금 굿모닝 이슈 브리핑 이상훈 전 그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 그 상임위원 모시고 이 선감학원의 실체에 대해서 지금 나눠 얘기 나눠보도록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변호사님, 이 우리 정부하에서 벌어진 인권 침해, 이게 일제 강점기와 비교했을 때는 어느 정도 차이가 납니까?
네. 물론 그 일제 강점기처럼 뭐 강제 징병이나 강제 징용 목적으로 하지는 않았지만은 아무래도 외딴 섬이라는 폐쇄된 공간이기 때문에 인권 침해는 유사하게 좀 발생을 했고요.
음. 구치는 없죠, 없겠죠? 예. 어. 음. 예.
두 가지 측면입니다. 하나는 수용 과정에서 이제 실적주의와 결합돼 가지고 무분별하게 수용을 강제적으로 하는 것도 있지고, 운영 과정에서는 일단 그 폐쇄된 공간에서 특히나 저희 우리나라 정부가 일단 운영을 했을 때는 운영 주체가 경기도입니다.
음. 어. 예. 음. 음 아.
예, 이게 지리적 위치가 지방자치가 하게 되지만은 예, 예, 경기도고 그러다 보니까 경기도립, 즉 음.
다 대 대부도였으니까. 예.
공무원들이 원장이었습니다.
아.
원장과 직원 한 다섯 명에서 열 명 정도, 다섯 명에서 열 명 정도의 공무원들이 거기서 운영을 했기 때문에 적은 수의 운영, 적은 수의 공무원들이 운영하다 보니까 아동들에 대한 어떤 인권, 인권 같은 경우는 거의 그냥 신경을 못 쓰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역시 강제 노역이라든지 또 다른 어떤 가혹행위들이 내부에서 계속적으로 그냥 이어지게 된 거죠.
음. 예. 음. 예. 음. 그럼 이렇게 끔찍한 역사가 사십 년이나 이어졌는데 이게 어떻게 그동안 모르고 있었을까요?
예, 계속 그게 방치돼 있다가 처음으로 외부에 알려지게 됐는데 오십육 년도에 인천에 있는 그 현재는 폐간된 신문사에서 처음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음. 예. 음.
이게, 이게 누구한테 제보를 들었는데 오, 이거 너무 끔찍한 일이 안에 있었다.
아. 예. 어.
아동들을 보니까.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그게 공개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적으로 피해 요구가 계속 이루어진 다음에 결국 팔십이 년도에 폐쇄가 됐습니다.
음. 음.
그 다음에도 계속적으로 이제 요구가 계속 있었던 거죠.
예.
진실규명에 대한.
아. 아 그래서 이제 우리 사회에 관련된 얘기가 나오게 됐는데, 아니 그런데 이렇게 선감학원의 실체가 드러나면서 유해 발굴 작업도 진행이 됐습니다. 어 유해 발굴을 통해서 좀 확인된 사실들이 있었던가요?
예, 저희가 조사를 했을 때는 그 당시에 신청인들이 한 이백삼십 분 정도 계셨는데 그 이백삼십 분들 어떤 피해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그 전반적인 그런 운영 과정에서 어떤 피해 하나로 그 당시에 그 안에서 죽은 아이들 같은 경우에서는 그냥 암매장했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어. 예. 어. 아이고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두 차례 거쳐서 그 유해 발굴 사업을 했고요.
어.
이십이 년도하고 이십삼 년도 했고 거기서 일부 발견하고 다시 이십사 년도에 경기도에서 다시 이어가지고 완결을 졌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저희가 유해 발굴 하다 보니까 아, 참 여러 가지가 좀 마음이 아팠는데 제일 눈에 띄는 것 같은 경우는 그 아동들을 묻었다가는 그곳에 가가지고 파보니까 그 무덤 하나하나의 크기입니다.
어. 음. 음.
무덤 하나하나 크기가 작은 거는 팔십오 센티미터예요.
아 아직 아 아 좀 작은 아이 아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크기죠. 그죠. 팔십오 센티미터라고 한 여덟 살이나 뭐 여덟 내외라는 거죠.
어.
커봤자 백오십 센티미터 넘지 않습니다. 대부분 백이십에서 백오십 센티미터니까 아, 여기서 이제 죽은 아이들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열두 살 미만 정도 됐겠다라는 게 하나 나오고요.
어. 음. 예.
두 번째는 관이 없어요.
아 그냥 묻은 거예요?
그냥 묻은 겁니다.
아.
그러니까 암매장해서 이제 그게 암매장인 거죠.
그죠. 어.
암매장해서 이제 묻었고 그 묻었던 아이들 같은 경우는 되게 작은 아이들이었고 그 아동들이 이제 저희 진화 진실화해위원회하고 경기도에서 총합치니까 백육십팔 기.
아 참. 음.
그때 발견된 것만 이거고요. 나머지는 어떻게 된지 모릅니다. 모르는데 어쨌거나 외딴 섬에서 최소한 이 정도의 아동들이 암매장됐다는 걸 확인한 거죠.
음. 음. 아 참 끔찍한 그런 사례를 얘기해 주셨는데, 아 근데 이 진실들이 이제 속속 드러나는 만큼 이제 피해자나 피해자 가족들에게 뭔가 이 정부 차원의 사과 배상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두 차례 걸쳐서 진실규명을 했습니다. 신청인분들 이백삼십 분에 대해서는 이십이 년도하고 이십사 년도 진실규명했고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 사건에 대해서는 관심이 되게 많기 때문에 이게 공식적으로 저희 위원회가 이십, 그 조사를 하기 전에 이미 이십 년, 이천이십 년도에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도 지사일 때 그때 공식적으로 사과를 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요? 오. 음. 음. 음.
어쨌건
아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도지사일 당시에?
예, 예. 그때도 계속적으로 피해 요구하는 그런 그 옛날 아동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제 어쨌거나 자기 재임 기관도 아니고 그렇지만은 경기도 차원에서 어쨌거나 그런 것이 벌어진 것에 대해서는 사과한다라는 공식적인 사과를 했고요.
어. 예. 음. 음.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여태까지 추모 사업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네네.
그러면 이제 뭐 국가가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야 될 텐데 거기에 대해서는 좀 기대감이 좀 많아집니다. 그러면.
예, 지금 이백삼십 명밖에 안 됐는데 저희가 조사해본 바로는 공식적인 어떤 원화대장에 나와 있는 아동들은 한 사천칠백 명 됩니다.
아, 왜 이렇게 차이가 나요?
예, 굉장히 차이, 그러니까 전체 사천칠백 명인데 대략 오천 명은 내외일 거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겨우 이백삼십 명만 저희 위원회 조사했거든요.
어. 예.
그러니까 나머지 아동들 같은 경우 조사를 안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사를 안 한 그런 피해자 같은 경우에 추가 조사가 필요하다는 거 하나, 그리고 이미 조사가 완료된 분들 같은 경우는 피해 배상이 빨리 결정 나는 거 하나, 이 두 가지 측면에서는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음. 음. 예. 어. 그러면 이제 추가 조사는 어떤 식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추가 조사는 지금 현재 저희 위원회 같은 경우에 노무현 정부 때 일 기가 설립이 됐고 그다음에 이천이십 년도 이 기가 설립된 다음에 올해 십일월 말에 종료가 됩니다.
예. 음. 예.
한시적 기구여가지고 그래서 추가로 삼 기가 설립이 돼서 추가 피해자를 조사하는 것이 하나의 희망사항으로 남아있, 희망사항입니다.
어. 아. 예. 어. 근데 이게 뭐 위원회가 뭐 활동 기간이 늘어나기만 한다고 해서 뭐 추가 조사가 잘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뭐 정부 차원에서 뭔가 서포트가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그 정부 차원의 서포트는 현재 조사를 통해 가지고 추가 피해자라든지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아까 처음에 말, 선감도는 특유하게 일제 강점기의 식민지 정책의 시설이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정부의 어떤 부실한 아동 시설에 대한 피해인데 앞에 분은 전혀 조사를 안 한 상황입니다.
어. 음. 예. 음. 아, 그럼 또 자료도 부실할 테고.
그래서 예, 공식적인 자료가 좀 없, 지금 발, 접근을 못했습니다.
어. 예예.
그래서 좀 전반적으로 선감, 선감학원의 어떤 피해를 맨 처음부터 끝까지 전반적으로 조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렇군요. 그 변호사님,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이제 끝으로 하, 좀 이 땅의 선감학원 같은 일이 좀 되풀이되지 않도록 좀 우리 사회가 어떻게 또 무엇을 해야 될지 좀 마무리 발언 좀 해주십시오.
예, 그 선감학원은 정말 우리나라 여러 가지 아픈 역사 중에서 일제 강점기의 피해랑 어떤 독재의 피해가 같이 결합된 그런 부분이어서 이게 빨리 해결이 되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역사를 기억하지 못한 자는 그 역사를 다시 살게 될 거라는 말이 있듯이 과거 역사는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고요. 이번에 십이삼 계엄이 빨리 끝났던 것도 과거의 계엄의 피해 같은 경우를 국민들이 충분히 습득을 하고 거기서 반성을 했기 때문에 시민들의 저항이나 군경의 소극적인 어떤 대응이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가장 그 힘이 없는 아동들에 대한 그런 피해 같은 경우는 또 다른 위기라든지 또 다른 어떤 그 상황이 발생한다면은 계속적으로 재발될 위험이 있으니까 이런 것 같은 게 이번 기회에 철저히 어떤 진실규명과 어떤 배상이 책임 추궁이 있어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예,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광복절 특집으로 마련한 굿모닝 초대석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 이상훈 전 상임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